찍고 있어.
어, 어디? 머리 잡으면 돼?
딱 저기 하트 같은 거.
아, 저기 잡아야 돼?
어, 저기 잡고 끌고 가면 될 것 같은데?
하트?
이거 뭐야?
나 치는 거 못 하는데?
이거 근데 화면이 왜 이렇지?
넣을까?
너요? 화면이 화질이 좀 이상하네. 화이팅!
응.
갑니다. 어, 잘, 어, 잘 잡았는데? 끌고 간다.
응! 응!
아! 아!
어, 잠깐만.
나, 나 봐. 한 번 더, 한 번 더 해.
나 치는 거 어떻게 해? 이렇게, 이렇게.
어, 그 회오리, 회오리 그렇게 막 돌리면 돼.
상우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?
화이팅! 무슨 소리야? 내가 더 잘하지. 장난하나.
어, 어떡해.
이거 끌어당기기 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이거 잡을까?
잘해봐. 혼수 안 두기로 했어.
어.
오, 오, 됐다, 됐다. 이거 됐다. 아! 제가 한번 해보죠. 잡아주세요. 아니, 이걸 못 뽑아.
거의 주워 먹는 거 아니야, 오빠?
발언 자제해주세요.
어?
보이시죠?
뭐야?
이게 회오리치기입니다.
칠 초, 육 초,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.
그쪽하고 클래스가 다르다고요. 예? 어? 일 탄 이 피?
어, 뭐야, 뭐야?
어, 이거 한 번 더 할까요?